오늘 송어 낚시터 손맛터 재밌었다.
재밌었어.
크게 많이 잡지는 않았는데 재밌었어.
그래도 재밌지. 잘 온 것 같아요.
1월달에 한 번 더
한 번 더. 그때는 한 20수 이상을 하겠다. 네, 자그마한 목표를 가지고.
두 자리를 하겠다. 아, 송어장은 이 미늘이 있으면 안 돼서 미늘을 눌러 꼭. 자연 방생이 아니고 릴리즈니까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우리가 나와 있는 곳 송현 낚시터, 송어 낚시터. 너무 재미 좋은 송어 낚시터. 추워 죽겠다. 근데 큰일 났다. 그늘져서 너무 춥다 여기. 그 사람들 던지는 거 잘 보고 던져야 돼. 이게 멀리 날아가니까 니 거는 스푼이. 오늘은 SD카드가 지금 하나가 없어서 큰일 났다 진짜 이거.
이렇게 오는 거야?
그러니까 안 엉키게 조심해야 돼 사람들하고. 오늘 과연 몇 마리? 한 마리 이상 잡고 가야 되는데. 야, 저 진짜 잘 잡으시네. 아, 나도 바꿀까?
야! <laughs> 후후후.
왔다리 왔다리 송어 왔다리.
Yes. 어우. 난 너무 작은 거 잡히는데? 이거 빼주고 형 것도 빼줄련?
뭐 형도 왔어?
어.
나 없는.
살짝, 살짝 걸렸기 때문에 살짝만 걷어내지. 웬만하면 물 안에서 빼줘야 돼. 거기, 그렇게. 그거 살짝만 탁 하면 빼면 돼. 응, 그지. 자. 윗바늘에 제대로 걸렸지. 오케이, 나이스. 우연찮게 우리 더블 히트 했다. 재밌지? 어때? 손맛이 확실히 재밌지 않아? 드래그을 좀 더 풀어. 그리고 드래그을 좀 더 많이 풀어.
나 많아요 이거.
꽁은 스푼 쓰고 나는 32분의 1온스 mid strolling 쓰는데 한 마리 나오고 한 마리가 나왔어. 아, 진짜 밥 먹으면 잘할 것 같다. 진짜 배고파서 내가 진짜 배고프다. 아이고, 아이고. 빨리 가마. 뜰채! 가방 다 담가가지고. 잠깐만. 네가 빼봐. 응. 잘 가라. 니가 너무 파이팅한 세 번째 던지는 거 아니야 이제? 그러니까 캐스팅 연습한다 생각하면 되잖아. 아주 좋은 거 같지? 아, 네가 잡는 영상 내가 찍고 싶은데 빨리 좀 잡아봐. 네, 이러고 있을게. 왔어. Yes. 아, 빠졌어. 달렸어.
너무 손맛 보면 안 되는데? 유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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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유후. 사이즈 좋다. 오후는 너랑 나랑 누가 더 많이 잡나? 시작. 눈부셔. <laughs> 진짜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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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1대0. 1대0이다. 내 빼줄게. 1대0. 이거 좀 보여줄래? 1대0. 아, 알았어. 알았어.
먹으라니까 그냥 먹네.
따로 보고 있던데? 아, 젠장. 나는 오늘 하루 종일 미드로만 하겠어. 화가 나서 안 되겠어. 뭐라고? 아, 갑자기 짜증나려고 하네. 저 줄 잘 보고 던져. 어. 아, 따라왔는데. 사이즈 이런 거 필요 없다. 그냥 마리수. 오케이? 아, 얘들아. 도와주라. 어?
어? 진 사람 집에 갔다 운전하기. 아니야. 아, 진 사람 내일 진 사람 차로 움직이기. 그래? 아, 이게 되는데. 뭐? 섬? 야, 큰일 났대. 나는 언니 진짜 믿으러 하겠어. Yes. 오, 야, 왜 이렇게 힘쓰냐? 이리 작은데. <laughs> 환장한다. 자, 1대1. 가만히 있어봐. 1대1. 인정? 오케이. 알았어, 너. 어, 손맛 좋다. 어? 승패와 상관없이 형은 지금 손맛이 너무 좋은데? 아, 이 겨울에 배스를 못 잡은 게.